킬링 파트는 예쁜 친구들이 만든 걸로 알아서 예쁜 친구들한테 유리하겠구나. 예상치 못한 미션이었어요. 아, 진짜 예상이 안 돼요. 아무것도 여기는.
각 걸그룹들의 킬링 파트를 보면서
치킨 아니야 이거? 없어. 보여드릴 실력이 아직 없어서 재밌게 놀아야지. 나띠는 그냥 걔는 진짜 전교 1등이에요. <laughs> 난 저 나이 때 대체 뭐 했지?
시아야 들어와야지. 어떻게 생각해?
으로 하는 게 저는
네, 들어야 되는 친구도
드디어.
One. 자, 음악.
온라인 선행평가 투표와.